너무 많이 해가지고 상제는 이제 긴장도 안 돼 그냥. 아, 나 테메르가 이게 떠도 오늘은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아이고 아우님.
에이! 아! 아, 진짜! 이, 아! 아! 이걸 뚫었다고요? 연속 칠 메르? 근데 진지하게 발키리랑 메커니즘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그 뽕이 발키리보다 좋아. 지금이니! 요! 아, 이거 대언니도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데빌헌터가 엄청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성능도 되게 잘 나오고. 근데 진짜 잘 나오는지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오, 축복의 편리. 그렇지. 아제나 뽕을 뽑고 있어 지금. 어우, 편린까지. 아, 카경은 씨. 아제나의 축복 나오다가 그냥 편린 나오면 요즘에 맛이 없어.
아제나 나오고 기본 벨린에서 골드가 안 나와요.
그니까 그 기본 편린에서 나오던 골드 확률 줄였다니까? 아제나의 축복 나오면서. 영리한 스마게들 우리 당한 거야. 조삼모사에 당해버렸어. 조삼모사. 와, 근데 진짜 이제 일반 편린에서 골드 진짜 안 나온다. 어떻게 이렇게 대놓고 바꿔버리지? 아, 내 돈. 아. 자, 오늘 해볼 직업 후보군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육성 컨텐츠는 코어 정가에서 맛보기 플러스 사막 보낼 직업 뽑기, 이렇게 합쳐서 이 중에서 하나 또 맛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원과 함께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보고 싶으신 직업을 말씀해주시면은 핀볼이 들어갑니다. 런닝맨식이에요. 그래서 인기, 그 다음에 딜바드, 오이, 핸드거너, 방무 뭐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 이 중에 하나가 뽑힙니다. 그래서 오늘 그 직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잔모닉 슈.
어, 잡모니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저그의 아버지 오버로드 열 개 들어가자.
오버로드 감사합니다. 아, 오늘 후보군 아주 많아요.
딜바드 들어가자.
예? 예? 아, 나쁘지 않긴 해. 나쁘지 않아요? 네, 나쁘지 않아. 뽑힌 거 하는 거야.
그럼 딜바드 너무 많으니까 이만큼만 삭제해봅시다.
아유, 감사합니다.
포슬포슬 감자빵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딜바드 삭제 감사합니다.
딜바드 삭제라니 인기 좋아하는 거 안 보여?
와!
딜바드.
아, 나 삭제인 줄 알고 좋아했네. 아.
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는 무슨 기대했던 인기님이면 개추요.
아, 띠발! 아, 이 이름이 딜바드 삭제야. 아, 잠깐만, 여기서 끝난다고? 아, 이거 딜바드인데. 아, 제발. 아, 나 딜바드로 사막 가서 코어 파밍하고 싶지 않아. 아, 진짜 재밌는 세팅 많은데. 무한 환수각성, 무한 변식 충몬이, 아니면은 탄형절제. 아, 매력 어필 타임 한번 주시면 안 됩니까? 예? 끝내, 끝내, 그냥. 과연 오늘 어떤 직업을 하게 될지. 자, 마지막에 들어간 걸로 갑니다. 슛! 자, 굉장히 빨리 나가고 있고요. 우수수수수수수 빠지는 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슬슬 이십 개 언더입니다. 이십 개 언더. 딜바드 빠졌고, 딜바드 빠졌고, 딜바드 빠졌고. 오, 야, 딜바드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야, 잠깐만. 딜바드 둘, 잡모닉 하나, 일격 하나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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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하다. 잠깐만, 오십 퍼센트야. 제발 여기서 살아나오. 안 돼, 이거 빠진다. 빠진다. 아, 근데 딜바드도 빠졌어. 어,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씨발. 아, 진짜. 아, 제발 reroll 없나요? 원코 없나요? 원코? 그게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그러면은 상제로 마무리를 할게요. 상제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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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상제는 이제 긴장도 안 돼, 그냥. 응? 그, 아. 아, 나 테메르가 이게 떠도 이제는 좀 정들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오늘은 테메르 떠도 괜찮아. 테메르도 먹고 살아야지. 쟤도 자영업자 할 텐데.
아이고 아우님.
아, 빠르게 할게요 그냥. 억텐 조지는 것보다는 노억텐으로 가자. 하, 왔어? <laughs> 사면 테메르. 그럴 수 있어. 오늘은 억텐 안 조져. 살짝 빡치긴 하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 에이.
어?
아, 씨발! 아, 진짜. 아, 이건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아, 너무하잖아요. 아니, 왜 무기할 때 사연 테메르야. 사연 테메르 확률 몇 프로야? 지랄 일 점 오 퍼센트. 아, 띠발. 에이. 아, 씨발! 아! 아, 이건 진짜 말 안 되잖아. 아니, 영 점 오 퍼센트인데 이게 나한테 온다고? 에이. 야, 이거 진짜. 이발. 이걸 뚫었다고요? 연속 칠 메르? 에이, 아니야. 와, 다행이다. 아니, 근데 진짜 개망했네. 무기상제 바로 달려. 이번엔 좀 좋은 거 주겠지. 오케이, 왔구나. 여기서 평균액이 해주실라고. 그렇지. 좋아.
한 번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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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쿠음바르 먹고, 쿠음바르 먹고. 아, 좋아요. 슛! 왔구나, 왔구나. 에베르 끌. 오호호. 좋아요. 한 번 더. 오, 구운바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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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예요. 어, 또 왔군요. 오셨군요. 오셨어. 에베르 끌. 아, 구운바르 먹고, 구운바르 먹고, 구운바르 먹고, 구운바르 먹고, 구운바르 먹고. 야, 연속 칠 메르 봤으면 이 정도 인정해줘야지. 와, 근데 이렇게 극과 극이라고? 오케이, 전 칠백 찍었고요. 이제 해야 되는 게 이막 갔다가 사막 노멀 가겠습니다. 그러면 근데 갈 수 있나? 천육백 점인데? 천육백 점 껴주나요?
하루둠 가기엔 점수가 너무 낮은데.
아, 근데 걱정하지 마. 내가 다 따줄게. 따드릴게요, 제가. 그렇지. 숭숭. 왔어, 왔어, 왔어. 지금이니! 뿅! 구십사억. 생각보다 세가지고 놀랐으면 개추 주세요. 아니, 아드로핀도 안 빨았는데 구십억? 이거예요. 자, 여기서 아덴 또, 또 채울 수 있죠.
지금이니 뽕! 백오십억! 미르틴! 이게 시집간 딜바드예요. 제가 창시했습니다. 자, 여기서 암수 던지고 천상 쓰고 뽕! 백억! 오라토리오 숏! 촤. 컷! 이러면은 수라브레이커가 이제 밑장 뜨겠죠? 하지만 그 뒤에 이츠미 투사! What? 피해량 채팅에 써주세요. 자, 칠백팔십억, 팔백오십삼억, 칠백일억, 천삼십팔억. 보셨죠? 이겁니다.
근데 재미는 있음?
근데 진지하게 딜포 중에서 발키리랑 비슷한 느낌, 메커니즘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그 뽕이 발키리보다 좋아. 시집간 딜바드는 발키리보다 영수증이 맛있어요. 왜냐면은 나 지금 이거 천육백삼십칠 점인데 백오십억 뜨잖아. 그래서 사실 재미는 있어요. 아드 유지는 안 해도 돼. 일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템페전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템페 땡기고 암수 던지고 뿜! 뿜! 지리잖아. 여기서도 아덴을 또 싸. 야, 근데 나 이거 너무 오랜만인데 잘 맞출 수 있겠지? 이, 이건 진짜 오랜만인데. 지금 맞나?
전혀 성장하지 않았구나.
어, 잠깐만. 아, 니나브 쏴야 되지? 아, 니나브지? 아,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 아, 사막인 줄 알았어. 아, 미안합니다. 아, 예. 아, 저 안 쏜 지 너무 오래됐다. 아유, 좋다. 다음. 지금이니! 뽕! 그렇지. 자, 여기서 서곡 땡기고 나서 이렇게 들어가서 심포. 이런 식으로 쿨을 좀 최대한 돌려주는 게 좋다. 이 템페까지만, 이 템페까지만, 이 템페까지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다음 턴, 다음 턴. 이렇게. 브라핑 한번 찍어주고. 응? 아! 아하하하하하하하하! 홍보핑 찍은 건데? 아, 아, 씨발. 아, 벌 받는 중. 아하하하하. 아니, 근데 그냥 저가를 못하네. 어? 저스트가드는 때릴 때 G키 누르면 돼요. 오케이? 알파노 아까 붙여놓고. 지금이니 뽕! 아, 띠바! 아, 저것만 맞았으면. 아, 잠깐만. 몇 억이야? 팔백억? 칠백억? 난가? 이게 시집간 딜바드? 아, 이건 진짜 나임. 이게 밑줄이 안 떴는데 제가 제일 높잖아요, 피해량. 아, 이거 인정해주세요, 여러분들. 근데 솔직히 먹을 줄 몰랐죠? 솔직히 몰랐지? 이게 여러분들 시집간 딜바드 지금 개사기예요. 가자. 공증, 공증. 지금이니! 야!
백십팔억! 맛있어요. 아, 근데 애초에 디피에스가 이게 이억이 넘게 나오는 게 진짜 좋은 거 아닌가? 뭐 여기로 날라온다는 거야? 여기 안전이라는 거야? 어, 슈바 헷갈리잖아요. 안전구역을 알면은 미리 가있든가. 아, 잠깐만, 나 이거 진짜 깨줘. 진짜 깨줘. 진짜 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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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거 어떡해. 슈발, 내 거 어떡해. 비마치. 어, 뭐야. 노멀은 엄청 쉽구나. 뭐야, 근데 왜 죽어? 오케이. 진짜 고수 무빙 보여드림. 일부러 맞고 날라가. 어? 아, 이게 아닌데. 아, 내 이법을!
없어요.
안 돼! <laughs> 암수 던져놓고, 반값 묻혀놓고, 흰구 먹고, 지금! 아, 아, 안 돼! 아씨, 마지막 거 못 맞췄어. 아씨, 너무 아쉬운데. 마지막 거 백억인데. 안 돼! <laughs> 아씨, 강투는 떴는데. 아씨, 몇 억이지? 아, 천이백오십억. 내가 아까 그 뻘짓해서 안 넘어졌었으면은 할만했는데. 아씨, 아쉽다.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딜바드 한번 해봤는데요. 확실히 보신 것처럼 시집간 딜바드 뭐 예능용으로 나쁘지 않은데, 자, 요즘에 딜 도화가로 천칠백삼십을 찍었고, 예, 천칠백사십 찍고 덮어를 가기로 했는데, 어, 우선 딜 도화가를 공팟에서 하면서 느낀 점이, 이게 아무래도 발키리 같은 경우에는 딜 발키리, 뭐 포발키리가 좀 많은 유저들이 하고 또 인식도 괜찮으니까 딜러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괜찮은데, 딜 도화가나 딜바드는 이게 카던 세팅인 줄 알고 받고 딜러를 그냥 받아버려. 그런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그래서 딜포시랑 서포시랑 이게 그냥 플러스 모양 하나로 하는 것보다는 겉모양을 달아주거나 해서 얘는 딜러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도 좀 줬으면 좋겠어요. 포실 때만 플러스고 아닐 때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사람들이 잘 구분이 안 돼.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많이 개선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딜포도 충분히 일 인분 이상의 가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시너지도 당연히 다 있고. 그래서 공팟에서 혹시나 보시면은 거절하지 마세요. 진짜 진지하게 딜 바드, 딜 도화가, 딜올나가 기믹적으로도 더 좋고 다 좋아요. 대부분의 딜러보다 다 좋습니다. 진짜로. 시너지도 있고. 근데 만약에 인기야 너 말 믿고 받았는데 이상한데? 사람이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영상 마무리하고 딜바드는 열심히 또 코어 파밍 해가지고 다음번에 또 맛있는 코어 먹거나 정가 치게 되면 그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끝!